네.
네.
일단 이 가방 먼저 한번.
이 가방은 제가 그 이번 여름에 휴, 싱가포르 휴가를 갔는데 그때 찰스앤키스 매장에서 이제 가볍게 들고 다니라고 하나 구매를 한 가방이에요.
어. 아, 나 이거 알아. 어.
그래서 이걸 샀고 제가 안에를 보여드릴게요.
어. 아, 네네네. 이거 약간 그런 스타일이구나. 그 복주머니 스타일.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귀여운 스타일이네.
아, 어.
들고 다닐 수 있는데
아, 이렇게 옆으로도 멜 수 있어? 이렇게?
음, 크로스가 있어서 옆으로 멜 수가 있어요.
오, 이거 귀여운데? 나, 나도 사고 싶다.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 하면은 고정이 되는 줄 알았는데 이 고정이 되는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나서 크로스를 매면은 이게 무거워서 자꾸 이렇게 어, 펼쳐져.
응, 응. 어.
<laughs> 그래서 이 주둥이를 닫을 수가 없어요.
아, 아, 그런 아쉬움이 있고.
그래서 계속 그냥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정보,
음.
음.
꿀팁.
그러니까 이거 그 모델 명도 혹시, 아니, 댓글
꿀팁, 꿀팁.
모델명, 모델명은 잘 모르겠어요.
달려. <laughs> 아, 싱가포르에서 샀던.
그냥 네, 이런 거 비슷한 거 사세요.
음, 오케이, 오케이.
한 오만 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음, 저렴해. 오,
가격이 생각보다
오,
가성비템.
비싸지 않은데, 근데 이게 싱가포르 기- 달러 기준으로 해서 그럴 수도 있고, 한국은 좀 더 비쌀 수도 있어요.
어.
음,
아, 그치, 그치.
이제 넘어오면서.
어,
아, 안에 이렇게 이런 작은 지갑도 이렇게 달려있어요.
아, 응. 우와.
오, 좋은데?
음.
그니까.
그래서 이거를 떼서 다닐 수가 있어요. 이렇게 똑딱이가 있어서 이거를 떼가지고 저는 뭐 중요한 거를 이렇게 <laughs> 들고 다니고, 네, 잘 넣진 않아요.
음,
음, 가끔 한 번, 한 번 썼어요, 한 번.
아, 네네.
그리고
아, 맞아, 맞아. 어. 아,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넣는 거군요.
이거는 제가 산 지갑인데 이것도 같이 그때 가, 같이 가서 샀어요.
응. 같은 브랜드네?
그래서 어, 원래 이런 사실 쬐끄만한 지갑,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보이는 지갑을 쓰는데 이렇게 똑딱이 지갑을 잘 안 썼어요.
음, 응, 응.
근데 <laughs> 이번에 뭔가 사보고 싶어가지고 이걸 하나 사서 응, 응, 편하더라고요.
음, 편하지 않아? 약간 이렇게 탁탁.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서 어, 돈이
음, 지폐도 사고.
오, 어, 돈 되게 많, 돈 되게 많은데?
있네요, 여기. <laughs> 돈이 있는지 몰랐어요. <laughs> 돈이 있네요.
아,
아, 그리고 이거는 그 제가 간 그 미용실에서
우와,
어,
<laughs> 쿠폰을, 쿠폰을, 음, 쿠폰을 이렇게 줬어요.
귀여워. 아,
그래서 할인권이 있는데 그 맞아요.
빨리 소진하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육 개월밖에 못 써가지고 좀 부끄럽네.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 지인으로 오시면 이렇게 체크해서 할인할 수 있어요.
어, 오.
상, <coughs> 상록수에 있는 여기 가시려고 여기 어디냐?
음, 음.
어, 제가 떨려가지고 갑자기 떨려.
<laughs> 아니, 이거 왜 진지한 거야?
음, 이렇게 네, 그러시면 됩니다.
진짜. 어, 네.
네. 고요.
지갑.
지갑 있고요.
음, 아, 어, 그리고 이건 별건 아닌데 이거는 이제 그 제가 아는 언니가 어, 사다 준 바디버터?
어,
음, 그래서 향이 약간 되게 좋아요.
어,
그 뭐랄까?
어, 보습인가요? 어, 크림이에요.
어, 약간 크림에 약간 레몬그라스도
어, 냄새 엄청 좋아.
어, 어, 싱거워.
들어있고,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전 겨울에 손톱이 좀 많이 트는데 이럴 때 좀 발라주고 있어요.
음.
어,
아, 약간 이렇게 손 주변 이런데.
음, 음.
어, 디테일하게 말해줄 수 있겠네.
어.
이게 그 캐나다에 있는 로키 산맥 앞에 있는 로키 숍인가?
어.
뭐 그런 데에서 파는 거래요.
음. 어, 캐나다에서 온 거구나.
음. 그래서 이게 어- 이게 캐나다 가면은 거, 되게 많이 사오는 선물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뭐야, 진지하게 너무.
이거 강추합니다. 어.
강추, 강추.
음, 네,
로키, 로키산.
로키산
로키산. 음, 그리고 제가 그 에어팟이 없어요.
아, 어, 나 이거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그래서 줄 이어폰은
브라운.
<laughs> 이렇게 보여요. 줄 이어폰이 없, 아니, 그 에어팟이 없어가지고 줄 이어폰을 쓰고 다니는데, 아, 헤드셋이 있어요.
음. 아, 대신에.
그래서 헤드셋 끼고 에어팟을 살까, 이 줄 이어폰을 살까 했는데, 이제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다
응, 응.
많이
보니까 그냥 일단 줄 이어폰으로 샀어요.
근데 요즘에 다시 이게 또 유행이 다시 존버 성공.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잘 되고, 아, 이거는 좀 보여드리기 민망한데,
아, 빗.
어, 이가 나갔네요.
<laughs> 이가
아니, 나는, 나는 빗을 원래 안 들고 다니는데, 그 지연이도 빗을 꼭 들고 다니더라?
어. 아, 제이들은 <laughs> 다르네.
어, 다르더라고, 다르더라.
이거는 이렇게 이가 빠진 빗을 하나 들고 다니고 있고, 이거는 이제 회사 열쇠예요.
음,
아, 왜, 왜 쉬는 날인데 가지고 오셨죠?
근데 키 항상, 항상 들고 다녀가지고, 네, 귀여운 열쇠고리가
귀엽다.
어, 근데 진짜 귀여운데?
달려있답니다. 예쁘죠? 어, 그리고 뭐 별거 없긴 해요. 그냥 이거는 그때 지나가다가 하나 받은 약간 향수 뭐 이런 거고요.
쓰레기가 인투 어,
어? 샤넬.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라섹을 해가지고 항상 들고 다니는
어, 요즘 그 비싸다는 인공
음, 인공눈물.
인공눈물.
눈물. 진짜 눈물.
인공눈물이랑 그리고 이건 좀 제가 쓰는 립스틱입니다.
어,
어,
정보를. 아,
아, 근데 정보를 드릴 수가 없는 게 너무 오래돼서 여기 다 지워졌어요.
음.
<laughs> 네, 찐템이에요.
찐템, 찐템. 진짜 쓰는 거.
진짜 찐템이에요. 그리고 뭐가 없네요. 나머지는 다 쓰레기라서 이제 끝입니다.
아, 짐이 빡 엄청 많진 않네요.
맞아요.
그리고 진짜 열받는 포인트는 유리, 오늘 발견했는데 진짜 주먹이, 주먹이 온다.
어? 잠깐만. <laughs> 어, 이거 케이스를 구매하신 건지.
<laughs>
네, 이렇게 세트로 그,
아,
아, 그,
아, 친구가 선물로 줬어요.
세트였어?
그래서 제가 이걸로 골랐는데, 이제 귀엽더라고요.
아,
어, 진짜 주먹이 온다 해서 오늘 예배 시간에
곰돌이랑.
귀여운데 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아, 손이 올라가?
<laughs> 어, 그래서.
어. 끝.